예, 안녕하십니까. 농부황소입니다. 예, 제가 주중에는 이 농막에서 생활을 하고 일주일에 한두 번 이제 집에를 갔다 오는데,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오는데 아파트 주차장 앞에서 이제 그 태양초 말리시는 분이 계셔서 그 영상을 이제 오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야흐로 지금은 고추 말리는 계절인 것 같아요. 집집마다 고추들을 많이 말리는데, 이 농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도시에서 아파트에서도 그 주말 농장을 운영하면서 집에 고추를 갖고 와서 이제 주차장이나 베란다 같은 곳에서 이제 이렇게 태양으로 고추를 말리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아침에 이제 집에서 나오는데 주차장 옆에 한켠에 아주 굉장히 아이디얼한 방법으로 고추를 말리고 계셔서 제가 그 영상을 찍어 왔습니다. 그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집 아파트에 태양초 만드는 분이 계셔서, 이분도 주말 농장 하시는 분인데 고추를 따오셨는데 이런 식으로 말리고 계시네요. 일단은 이거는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그 환기구 위에 이렇게 편편한 자리가 있어서 아마 여기다 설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요 편편한 자리 위에 은박지를 까시고, 은박지를 깔았네요. 그죠? 그리고 위에 검정색 천을, 부직포는 아닌데 집에 있는 아마 검정색 천인 것 같아요. 요 천을 덮었는데, 지금 이렇게 천을 덮으려면은 필요한 것이 이제 지지할 수 있는 지주대가 필요합니다. 이분은 물병, PT병에 물을 채워서 이렇게 양쪽에 기둥을 세우고 이렇게 천을 덮고 위에다가 이렇게 끈으로 묶었네요. 아마 양쪽에다가 다 그렇게 했겠죠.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2리터짜리 병에다가 물을 넣고 이렇게 이제 중간에다가 이제 이렇게 또 지주대를 세우고 안에 고추를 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는 보니까 이렇게 모두 줄을 매어서 평상시에는 아마 걸어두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줄을 매어서 걸어두어서 말리기도 하고, 햇볕 좋은 날은 이렇게 햇볕을 보게 하고 위에 검정색 천을 덮어 두었습니다. 기둥을 세울 수가 없어서 이렇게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이렇게 한 것도 굉장히 아이디어 높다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이렇게 고추를 말리고 있네요. 예, 아파트에서 고추 말리는 방법 소개해 드렸습니다.